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저의 방송을 또 좋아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서 많이 힘이 나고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오늘 루나클래식 소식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 들어서 루나클래식이 엄청난 속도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또 조직을 구성하고 또 수많은 제안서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바이낸스에서 소각이 있었습니다. 소각은 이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있었던 그런 거래에 대한 수수료를 오십 퍼센트 소각하는 그런 소각이 있었고, 어, 사월 일일 날 정상적으로 잘 소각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뭐 여기 위에 있는 내용들은 어, 제가, 제가 이제 몇 차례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어, 반복적으로 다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내용은 이거 하나입니다. 이거 하나고 정상적으로 잘 소각이 되었다. 전체 소각 양은 루나클래식이죠. 십육억 천이백구십만 삼천사백오십삼 루나클래식을 소각을 했다는 거고요. 잘 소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 양을 보면 기존에 이제 삼월 일일 날 소각했던 그 양에 비하면은 물론 작은 양처럼 보이지만 물론 이게 뭐 작은 양이 아니죠. 아까 제가 숫자 읽어드렸지만 벌써 십육억, 십육억 사천이라는 그런 루나클래식 제법 많은 양이죠. 그 양이 소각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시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레이시아에서 유에스, USTC 구매건으로 인해서 이렇게 추가 발행이 있었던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LUNC 번 아미가 이제 또 제안서를 올린 게 있는데, 그거는 요 제안서 내용은 LUNC 번 아미는 지금 태스크포스 팀에서 속해 있는 속해 있는 그 팀원이고 지속적으로 지금 제안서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 그러니까 이것도 태스크포스 팀에서 제안서를 올린 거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제안서죠. 제안서를 두 가지를 올렸는데, 뭐 첫 번째 제안서 내용이고, 어, 제안서 내용은 뭐 보시는 것처럼 정식 GitHub repo, repository 없음이라는 그런 제안서입니다. 이게 뭐 무슨 내용이냐면은 아, 먼저 이거 읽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현재 테라머니 및 테라레블스 GitHub 조직에는 테라클래식 관리 합의 기관에서 승인한 유일한 표준 GitHub repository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검증인이 네트워크를 업그레이드, 개선 또는 hotfix하려는 다른 사람, 그룹, 조직, 피알을 수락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저기 막 사이트가 있는데 공식 그 페이지가 있는데 거기다가 올리려고 하니까 뭐 나도 여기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줘라 뭐 이런 거 얘기가 나오고 하니까 그런 거 일일이 다 수락해주고 하기가 너무 어렵다. 따라서 클라이언트 다양성에 대한 우리의 요구를 지원할 수 있는 더 많은 개발팀을 생성을 장려하려면 이제 제이콥 가디키안이 어, 제안한 솔루션을 구현하고 commit 아이디를 중심으로 하는 릴리즈 전략을 채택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검증인 기둥 mainnet에서 배포된 코드의 보안 감사와 관련됨을 이제 실사 증가와 결합되어 더 많은 탈중앙화로 이어지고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이익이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기존에 이제 공식 GitHub 페이지가 있었는데 그 페이지에 그 페이지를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말자라고 하는 내용이고 왜, 왜 사용하지 않기, 않, 않자고 하냐라고 했을 때 그 이유는 이제 탈중앙화를 해친다. 사람들이 이제 자유롭게 자기 제안이나 이런 것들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탈중앙화된 코인이어야 되는데 어떤 페이지에 들어가려면은 어떤 일정 자격 조건이 돼야 되고 누군가가 허락해줘야 되고 하는 형태라면은 이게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제안서를 올린 겁니다. 그리고 네, 정식 개발 코드 공유 페이지를 없애자는 이야기고 그 이유는 탈중앙화에 어울리지 않는다. 그런 이야, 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뭐 서버 막 여기저기에다가 그럼 올리게 되면은 보안이나 이런 거 위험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밑에 댓글에도 있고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걱정할 게 없는 게 여기에 있는 코드가 해당 뭐 중, 메인 서버에 직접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여기 코드를 올려놓고 서로 이제 공유를 하는 거니까 전혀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그 얘기가 이거를 네, 현재 제안은 두 가지 수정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얘기한 이 정식 GitHub repository를 없애는 방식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식이 제안 사구사공, 제안 사구사공을 폐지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유효성 검사기 commit 아이디를 제공하는 모든 사람으로부터 클라이언트 업데이트를 수신, 업데이트를 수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네, 그리고 체인, 체인을 중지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건 잘못, 잘못 번역이 됐네요. 네, 체인, 체인이 중지되지 않으면서 이렇게 계속 진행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 네, 제안서 사구, 사구사공, 사구사공은 네, 뭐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공식, 공식 repository, 공식 페이지, GitHub 공식 페이지 만들자고 했던 그 제안서를 폐지하는 겁니다. 저는 그쵸. 그 테라레블스, 예전에 테라레블스 때 공식 GitHub 페이지를 만들었었잖아요. 그거를 폐지하자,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네, 그 내용을 이제 제안을 했고, 그러니까 뭐 얘기가 더 자세하게 온전하게 설명을 하려다 보니까 좀 더 헷갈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공식 페이지 없애자, 공식 GitHub 페이지 없애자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많은 분들이 찬성을 하고 있고, 여기 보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뭐, 뭐 그렇게 되면은 뭐 해킹 당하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거 이제 문의한 사람 말고는 뭐 부정적인 얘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어, LUNC Burn Army가 올린 두 번째, 네, 두 번째 제안서는 네, Oracle Feeder 에스에이치에이 이오육 업그레이드. 요거는 뭐 제안은 검증자에게 공식 버전 이 점 영 점 사로 각각의 Oracle Feeder 설치를 패치하도록 요청하는 승인을 구합니다. 이것도 이제 업그레이드 관련돼 가지고 검증인들에게 요거 설치하고 출시가 됐으니까 요거 이제 설치하도록 하자라는 그런 제안서고, 뭐 업그레이드 관련된 내용이고, 요거를 이제 누가 올렸, 뭐 자라다르, 자라다르가 올린 내용이고, 요거를 다운받아서 설치하자, 검증인들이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 덩컨이 그 전에 제가, 제가 얘기한 게 아니죠. 그 에드워드 김이 이제 이야기했던 그 지기, 그 지기를 제안했던 덩컨이 자신의 제안서에 대해서 이제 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repegging 관련돼서 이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하, 덩컨은 지금 이 이야기에 이 repegging, repegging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정말 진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제가 이거를 일 번부터 막 읽어가면서 설명을 하기 시작하면은 네, 이거 전체 페이지, 전체 이제 영상도 너무 길어지게 될 거고 내용도 너무너무 재미없어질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뭐 시청자분들이 원하신다면은 따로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이거에 대해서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하고 뭐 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 의향도 있지만, 지금은 당장 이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는 repegging 하는데 뭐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repegging을 아주 순차적으로 하자. 그러니까 뭐 일 달러 pegging 하자 이게 아니고 뭐, 뭐 영 점 영 점 영일 달러부터 뭐 pegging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점점점 일 달러에 가까운 pegging을 하도록 하자라는 그런 제안서인데, 이, 이 지금 덩컨은 정말 진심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정말 새로운 수식도 계속 만들어 오고, 여기에 대해서 정말 자세한 설명들, 그리고 사람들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자세한 표나 그래프까지 그려가면서 정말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들 정말 너무 힘들어 하죠. 여기 <laughs> 댓글 달고 하는 사람들은 많이 어려워합니다. 이 내용이 정말 왜 이렇게밖에 설명 못하냐, 왜 더 자세한, 더 쉬운 설명이 없냐라고 얘기하지만은 오히려 덩컨이 답답해하는 상황이죠. 이거보다 이거는 되게 쉬운 <laughs> 버전이다. 내가 더 어려운 버전이 있지만 쉬운 버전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다라며 막 열심히 그림을 그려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사실 그 설명이 그렇게 딱 피부에 와닿는 설명은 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것도 뭐 원하시면 제가 저도 이거 관련돼서 한번 설명을 하겠지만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에드워드 김, 에드워드 김도 네, 테라그랜츠 재단 업데이트 해가지고 블로그에다가 구, 글을 하나 올렸는데, 어 이거 어, 좋은 내용이야. 이거 사람들한테 영상으로 소개해줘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글을 쭉 읽어 내려가는데, 글이 이거 그냥 이천이십이 년 처음 탄생부터 테라그랜츠, 아, 테라그랜츠 파운데이션이라고 재단 예전에 만들었던 거 제가 한번 영상을, 영상으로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 해서 지금 현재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이렇게 자세하게 다 작성을 해뒀습니다. 작성을 해둬가지고 이거 관련돼서 뭐 여러분들이 제가 요 밑에 요 따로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면은 제가 <laughs> 이것도 자세하게 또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예산이 뭐 엄청 이야기가 깁니다. 다 이야기가 길고 핵심되는 이야기만 여러분들이랑 하면은 좋겠다 싶어서 이것도 일단은 스킵을 하고, 여기는 그러니까 모든 제가 지금까지 뭐 루나클래식이나 뭐 에드워드 김의 어떤 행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했던 그런 모든 어떤 정보들의 아주 기본 정보라고, 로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네, 자기가 자금 쓴 것들 그리고 막 블록체인으로 자금 보내고 했던 것들까지도 이렇게 자세하게 다 적어서 올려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이야기를 아주 잘 조리 있게 잘 작성해서 놨기 때문에 설명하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게 너무 내용이 길기 때문에 이거는 뭐 따로 영상을 준비를 하든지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에드워드 김은 이렇게 전체 있었던 일을 다 통으로 다 작성을 해놨지만은 요 이천이십삼 년 어 이게 결산 이십삼 년에 있었던 일만 또 따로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이게 또 좀 전에 올라온 글이 있어가지고 요걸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분기말 보고서입니다. 지금 업무, 업무, 있었던 업무, 이거 정말 깔끔하죠. 이 업무를 진행을 했으면은 이렇게 업무 보고가 있어야죠. 어떤 일을, 어떤 업무를 어떻게 진행을 했고, 어떻게 잘 마무리가 됐다. 지금까지 딱 타임라인별로 업무를 정리를 했고, 그 일들을 잘 정리하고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잘 정리를 해줬습니다. 일 쿼터에 있었던 일, 그리고 이 쿼터에 이제 진행될 부분까지 이렇게 작성을 해줬습니다. 깔끔하죠? 네. 뭐, 현재 상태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좀 불필요한 말들이지만 이렇게 텍스트로 잘 완료됐습니다. 일 분기 재무활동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쓰면서 전체 지금 상황을 일 분기를 잘 마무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자세하게 그에 대해서 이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이니까 세, 매 한 달씩 따로 구분을 해서 일일이 이들이 약속했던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잘 처리했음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분기 때 처음 이 엘원 태스크포스를 시작하면서 어떠한 로드맵을 자, 이게 사람들에게 발표를 했었는데 그 로드맵이 잘 완료되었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에도, 이월에도 이렇게 잘 완료되었다는 것을 또 보여주고 삼월에도 마찬가지로 잘 완료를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 이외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이 업무를 진행하면서 뭐 해야 됐던 일들, 여기다가 로드맵에다 작성하지는 않았지만 추가로 자연스럽게 추가되었던 그런 업무들도 이렇게 추가로 작성을 해서 이렇게 업무를 잘 마무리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도 지금까지 예산 관련돼서 비용이 많고 적음을 떠나가지고 그 비용이 어떻게 사용이 됐고 또 어떻게 뭐, 뭐 활용이 됐는지에 대해서 항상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정말 마음에 들게 그렇게 보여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표로 된 예산 사용 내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사용했고 또 이렇게 각각 일일이 어, 어, 항목별로 또 직원 이름별로 각각 사용된 내용들을 잘 작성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금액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투명하게 작성을 해놨다라는 게 저는 매우 의미 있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마무리 글을 써놨는데 마무리 글은 같이 한번 볼게요. 다음 단계 분기가 끝나감에 따라 엘원 태스크포스 이, 이 쿼터 제안 일일사삼이가 투표 위에 올라갔습니다. 네, 이거 지금 투표 진행 중이죠. 그리고 뭐 no도 있긴 있는, 아, 네, 뭐 투표권 없음 이렇게 해가지고 있긴 있는데 다들 yes입니다. 이 분기에도 태스크포스 팀이 맡기를 원하고 있고, 요거는 지금 이렇게 지금 좀 다른 의견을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제가 차후에 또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이 금액이 너무 비싸다, 지금 너무 많은 비용으로 개발자에게 지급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도 제가 따로 또 나중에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투표가 완료된 후에 엘원 태스크포스가 갱신되면 블록체인을 다른 코스모스 블록체인과 동등하게 만들고 미래 모든 테스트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testnet을 구축하는데 명확한 초점을 두고 이 분기 우선순위를 즉시 시작할 것입니다. 네, 이 얘기는 이제 코스모스 이제 기존에 있는 그 코스모스 체인들에 비해서 이 루나 클래식이 조금 좀 수준이 못 미치는 부분들이 있었다라면은 이번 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그들과 동등한 선상에 위치하게 되고, 어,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부족함이 없어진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루나 클래식과 어, repegging을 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sidechain 개발을 포함해서 팀 X, 이제 팀 X를 이제 에드워드 김 중심으로 해서 이제 팀을 만들기로 했잖아요. 이니셔티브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엘원 태스크포스를 대표하여 함께 많은 것을 성취한 멋진 일 분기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이 분기에 만나길 바랍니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아, 너무 깔끔하고 잘 썼습니다. 이게 뭐 보고서 평가하는 것 같아서 웃기긴 하지만 너무 정말 잘 썼어요. 잘 썼고 만, 만족스럽고 합당한 그런 보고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루나 클래식 현재 진행 상태를 지금 봤는데요. 그리고 일 분기가 마무리됐고 이 분기를 이제 시작하는 그런 시점에서 현재 이렇게 상황을 보고 있는데, 어쨌든 루나 클래식이 지금 추구하고 있고 또 모양을 갖춰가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루나 클래식의 지금 큰 아이덴티티로 지금 탈중앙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모로 지금 모습을 갖춰가고 결과, 결과물들을, 좋은 결과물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탈중앙화에 대해서 아직도 탈중앙화라고 하면 이제 우려하는 목소리가 크죠. 기존, 특히 기존 은행들이나 기득권들은 탈중앙화 되면은 이제 뭐, 뭐 체계가 없어지고 이제 말만 무성하고 무책임하게 되고 혼란으로 인해 가지고 통제 불능 상태가 될 것이라고 다들 걱정을 하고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고 이제 우려를, 우려의 목소리를 다들 내고 있었는데, 그러한 우려를 물색하게 만들 정도로 현재 루나 클래식은 제대로 된 그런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고, 또 방향성을, 방향성을 정해가는 그러한 모습에 저도 많은 것, 많은 것들을 배워갑니다. 배우고 있습니다. 아무튼 루나 클래식이 앞으로 더욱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는 모습으로 성장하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